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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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야, 씨, 뭐야 이거? 우와! 드랙 풀고 나간다. 제가 그때 돌돔 잡았을 때하고 똑같거든요. 이제 백파 쫙 일어나면서 오늘 제가 무조건 돌돔 나올 필인데, 그래서 내가 뿔소라를 사올랬거든요. 오늘 돌돔 하려고. 작업을 안 해가지고 안 한다 해가지고 있는 거예요, 뿔소라가. 돌돔 했으면 돌돔 무조건 나오는데. 어? 방울 소리가 방금. 어디고 어디서 울린 거고. 오. 야이씨! 에이! 오늘 뭐 한 방 올 거는 같은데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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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씨, 뭐야 이거! 우와! 드랙 풀고 나간다! 우와! 우와! 야! 씨! 야! 드랙! 야! 와! 야! 뭐고 이거! 야! 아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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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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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야! 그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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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야! 참돔! 제일 크다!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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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! 미쳤다! 야! 미쳤다! 우와! 잠깐만, 이거 씨. 너무 큰데? 구자 되겠다. 저는 구자까지 되겠다, 구자. 우와! 와! 우와! 우와! 야! 자, 방생하겠습니다, 이거. 이야! 자, 방생하겠습니다. 자, 방생! 가래! 칠자하고 힘이 틀리던데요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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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어! 뭐고 이것도! Yes! 자, 이것도 참돔이다. 이거 들어보면 안 되나, 이거? 우와! 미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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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야. 야, 괜히 들어뽕했다. 괜히 들어뽕했어.
하! 하! 봤죠 드롭봉! 봤죠 드롭봉 육 호대로. 여기 지금 더 튀어나왔거든, 주디가. 저, 주디가 더 튀어나왔거든. 자, 빠가 두 마리 잡았다. 자, 저것도 빨리 방생해 줄게요. 칠자 참돔 방생하겠습니다. 내가 깝용이 아이가. 좀 되다. 좀만 쉬자. 힘들다, 힘들어. 어, 먹어, 먹어. 노래미나 복어 같은데. 이 갯바위, 이 높은 구간을 어 참돔 칠자를 들어보겠습니다. 저 보이죠? 이 높은 구간. 어, 저 화면에서는 별로 안 높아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좀 높아요. 저기서 요까지 칠자를 들어봉했어. 살아있죠? 오. 와! 야! 야! 우와! 우와! 와! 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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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빡치네. 이거 드롭봉 한다! 우와!
자, 잣됐다, 잣됐다. 잣됐다, 잣됐다. 잣됐다, 이거. 지금 이 높은 곳을 드롭봉했습니다. 지금 화면에는 별로 안 높아 보이는데 엄청 높거든요. 요번에 나온 레드펄스 비티 육 다시 사오공, 저는 지금 에디션입니다. 살아있네. 작살나네요 진짜. 와. 자, 저것도 방생하겠습니다. 일단 방생하고 올게요. 저가 대박이죠. 드롭봉했어요. 오 미터 되는데 드롭봉. 나도 미친놈이지. 드롭봉 할 생각하다니. 제가 드롭봉 장인 아닙니까? 이 정도면 뭐 감성돔 낚시할 때는 뜰채 필요 없겠죠? 지금 로드는 레드펄스 비티 육 다시 사오공 에디션이고요. 그 다음에 릴은 스핀 파워, 그 다음에 라인은 팔합사 사호, 팔합사 오 호, 채비는 스네이크 일 단 채비에 sinker는 사십 호, 목줄은, 어, 썬나인 아지로 카본 십 호, 바늘은 야마이 바늘 십오 호, 미끼는 개구리 이렇습니다. 어마어마하지 진짜. 이야, 씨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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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 채비랑 감겨온다. 뭐고 이거 터진 채비랑 감겨서 와. 어, 오늘 추자도 도보권에서 이렇게 낚시를 했는데, 어, 너무 재밌게 또 낚시를 했습니다. 시작부터, 어, 엄청난 입질들이 들어오면서 대물 참돔들이 막 나오기 시작했죠. 야, 진짜 오늘 레전드를 쓴 것 같아요. 정말 가슴 벅차고 손 떨리는 낚시를 했는데, 어, 오늘 네, 손이 후들후들거려요 지금. 너무 멋진 녀석들이 나와가지고. 아, 진짜 오늘 살아있네요. 살아있어. 조금 더 해봤는데 밤에는 역시 짱어밖에 안, 나, 안 올라오네요. 자, 아무튼 오늘 너무 재밌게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. 다음 영상에서는 또 어떤 대물들이 이렇게 막 나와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. 그러면 오늘도 여지없는 깝용이의 원투세계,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